최진실 남편 재산 사건 최준희 인생사. 최근 고 최진실의 딸 최준희 양은 SNS를 통해 지난 2010년 스윙스가 작사한 불편한 진실이라는 곡에 대해 언급하며 불편한 심경을 드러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최진실과 관련된 여러가지 소문과 진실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럼 지금부터 최진실 사건 그리고 최진실 딸 최준희 인스타그램 근황과 등에 대해 차근히 알아보도록 하죠. 한 시대를 뒤흔든 만인의 연인 배우 고 최진실은 신드롬을 일으키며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배우죠. 그녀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던 중 20살 되던 해 방송국 공채 탤런트 시험에 합격했지만 그 당시 6개월 연수비 38만원이 없어 꿈을 접어야 했다고 합니다. 이후 교복 광고 아르바이트로 하고 있던 동생 고 최진영의 소개로 광고 보조 출연을 하게 됐고, 여기서 눈에 띈 그녀는 김희애와 함께 등장해 시선을 모았다고 합니다. 제2의 전성기를 누리며 줌마렐라 열풍을 일으킨 그녀가 돌연 우리의 곁을 떠난 이유와 관련해 최진실의 이혼 사건, 사실이 아닌 루머, 우울증 등 죽음에 숨겨진 미스터리한 풍문들을 남겼는데 이에 대해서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진실 딸 최준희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댓글로 논란이 재점화된 모습. 불면증에 시달리던 그녀는 사고 당시 수면 유도제를 복용한 상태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우울증 환자가 이것을 복용하면 과다 복용하거나 극단적인 상황에 이르는 충동을 느끼게 하는 부작용이 있다는 것이 밝혀진 것인데요. 이후 주변에서 연쇄적인 비극이 일어나게 도빈이다. 최진실 남편 조성민부터 동생 고최진영까지 그들이 자살을 택하며 세상을 떠나 모두를 보는 이들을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때 최진실 재산, 양육 문제가 수면 위에 떠오르기도 했죠. 상당한 재산이었기에 이 문제로 새로운 법까지 등장합니다. 당시 법은 최 씨가 사망한 직후 이혼으로 친권이 없던 전남편 고 조성민에게 친권이 자동 부활되어 넘어갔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남편으로부터 자녀의 친권을 되찾기 위한 최 시어머니의 노력으로 새롭게 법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최진실은 2000년 12월 야구선수 남편 조성민과 결혼해 2004년 9월 합의 이혼했습니다. 슬하에는 최준희 양, 최환희 군 등 일남일녀를 두고 있죠. 자녀들은 이제 폭풍 성장해 딸 최준희 나이 중학교 2학년에 아들 최환희 군은 고등학교 1학년에 재학 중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최준희 양과 걸그룹 아이오아이 출신 전소미가 함께 찍은 사진 역시 시선을 모으게 만듭니다. 최준희 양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선배님 졸업 축하드려요라는 말과 함께 전소미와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두 사람은 서울 청담중학교 선후배 사이라고 하네요. 최환희는 그동안 간간이 방송에 출연, 하늘로 간 엄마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드러내며 최근 근황을 전해왔습니다.